안녕하세요, 미니콩입니다. 오늘 핑크홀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리고 왔어요. 이렇게 시켰는데 되게 적게 시켰거든요. 그냥 필요한 것만 그냥 골라 샀어요. 19,900원어치 샀고요. 택봉, 예쁜 핑크색 택봉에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이런 핑크색 고무송이에다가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거는 잘 간직하도록 할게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뽁뽁이 주셨네, 뽁뽁이에다가. 지금 핑크홀이 <gasps> 겁나 주셨어. 제가 핑크홀이 지금이 세 번째 정도 시키는 거거든요. 안 까져. 엄청 많이 주셨다. 꺼내보도록 할게요. 우와, 대박이다. 야. 우와! 벗겼고 엄청 예쁜 이렇게 하는데 꺼내볼게요. 이런 뽁뽁이에다가 예쁘게 왔네요. <clears throat> 이게 OPP 봉투에 담아서 왔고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덤을 3장씩이나 주셨어. 저 그렇게 시킨 것도 없는데 이렇게 이것도 인스 투명한 거 3개씩이나 주셨고요. 잘 쓸게요. 먼저, 아이고, 떡메 라임색이었고요. 이거 얼마냐? 이거 봐. 이게 아마 2,100원이었을 거, 아, 2,000원인가 2,100원이었을 거예요. 크기는 정사각형이고요. 되게 생각보다 크네요.
메모지 100매 100매 왔고요. 도무송 물개 핑크색 15매가 왔습니다. 그리고 wrapping지가 왔어요. 떡제본 형식으로 왔는데요. 뜯어 쓰는 거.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뜯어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양면이고 이거 수달이에요. 이렇게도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아이고 떡제본 형식으로, 잠시만요. 그 다음에는 원숭이 모양의 그걸로 왔어요. 다 모조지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떡제본 형식으로 왔고 이렇게 원숭이 앞에는 뒤에는 별 모양으로 왔네요. 이거 다 한 권당 6,500원이에요. 그리고 덤으로 이렇게 3개씩 3개 주황색 분위기, 꽃 분위기, 얘는 핑크색 분위기로 왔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은혜 잊지 않을게요. 또 시킬게요. 100매. 또 wrapping지 이렇게 왔어요. 저 그러면 지금 있는 거 합해서 총 150장 되겠죠? 여기 같이 있거든요. 지금 쓰던 거 남았어요. 이거 얼씨리가 준 건데 얼씨리가 교환물품으로 줬어요. 정말 고맙고요. 와, 많다. 진짜 양 많다. 와, 대박이다. 감사해요. 네. 야. 아, 진짜 행복하다. 진짜 좋아요. 저 wrapping지가 다 떨어졌었거든요, 엄청. 그래서 스트로베리 민트, 그 흰색 아이보리색이랑 흰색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저번에 한 개 시켰었는데 다 떨어져가지고 얼씨리한테 빌었거든요. 달라고 좀 많이. 그 대신 제가 많이 주겠다고 그랬는데 이렇게나 많이 주셨네요. 하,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도무송 15매. 응? 20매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열세, 15장 왔고, 이 떡면은 세기 귀찮을 것 같아. 안 살 거고요. 이거는 교환할 때 안전배송이나 그런 거 쓸 거거든요.
총 합해서 19,900원어치를 샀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마칠게요. 빠이빠이.